경찰조사입회란 무엇인가요? 입회 변호사의 역할은 무엇인가요? 변호인 입회 없이 조사를 받을 경우 위험은 무엇인가요? 변호인 입회 요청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 입회 변호사와 사전 준비 시 확인해야 할 사항은 무엇인가요? 변호인 입회가 조사 과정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인가요? 비용은 어떻게 책정되나요? 긴급 상황에서 신속히 변호인 입회를 요청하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변호사와의 소통 및 협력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입회 후 변호사의 후속 역할은 무엇인가요? 경찰조사 입회는 피해자나 참고인이 경찰 조사 시 변호사가 동석하여 법률적 권리를 보호하고 불리한 진술을 방지하는 제도로, 변호인은 조사 절차 안내, 질문 대응 조력, 진술 내용 검토, 부당한 압박 차단 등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변호인 없이 조사를 받을 경우 권리 침해와 불리한 진술 위험이 높아 조기 입회 요청이 중요하며, 요청 절차는 변호사 선임 후 경찰서에 공식 요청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비용은 사건 난이도와 소요 시간에 따라 다르며 긴급 상황에는 즉시 연락 가능한 변호사 확보가 필수적입니다. 입회 후에도 변호사와 긴밀한 소통으로 후속 대응을 준비하는 것이 성공적인 방어에 필수적입니다.